지역 주민과 예술을 함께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여기 지역 문화예술인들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모인 지역 청년들이 있습니다. 바로 광주 동구에 위치한 플리마코 협동조합인데요. 플리마코 협동조합은 지역 주민과 예술인을 연결하고 문화예술 컨텐츠 판로를 개척하여 문화예술인들의 자립을 돕는 등 지역 내 예술활동을 지원하는 마을 기업입니다. 지역에서도 예술활동을 할 수 있도록 연결고리가 되어준 것이죠. 현재까지 여러 예술인들과 협업하여 다양한 전시회와 플리마켓 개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듯 내가 살고 있는 마을, 지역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고민한 적 있으신가요? 플리마코 협동조합처럼 마을 기업은 어떠한 내용을 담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마을 기업은 지역 주민들이 모여서 운영하는 공동체인 만큼 크게 네 가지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기업성, 공동체성, 공공성, 지역성이죠. 첫 번째, 마을 기업은 사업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좋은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할 수 있는 시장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개인의 이익과 더불어 마을 기업 전체의 이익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마을 기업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전체의 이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특징은 지역 주민이 주도하면서 지역에 뿌리를 두고 지역 자원을 활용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마을 기업은 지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역 주민들이 모여서 지역 자원을 활용한 사업으로 소득 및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공동체입니다. 경상북도 포항시 금광리라는 마을에는 소멸 위기에 처한 마을을 살리고자 지역 주민이 의기투합해 세운 마을 기업 농업회사법인 포항 노다지 마을 주식회사가 있습니다. 이 마을 기업에서는 마을에서 생산되는 작물의 판매, 홍보 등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생산된 작물을 직접 가공하여 떡볶이, 귀리 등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여 판매까지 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여 청년 인구를 늘리고 농가의 소득을 높여 활력이 넘치는 농촌 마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황금처럼 소중한 사람들과 황금 같은 좋은 마을을 만들겠다는 뜻을 가진 노다지 마을처럼 우리 지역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고자 한다면 누구든지 마을 기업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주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만들어지는 마을 기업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경상북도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를 방문해보세요.